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스물여덟 살인 직장인입니다. 저는 만난 지 삼 년이 넘어가는 동갑인 남자친구가 하나 있어요. 만난 시간이 오래되기도 하였고 저희가 슬슬 결혼 적령기인 나이가 되어가기 때문에 양가에서 결혼은 언제 할 것이냐는 얘기가 심심치 않게 들리고 있죠. 저와 남자친구는 본격적인 결혼 준비를 한 것은 아니지만 각자 부모님과 함께 밥도 몇 번 먹었고 각자 가지고 있는 재산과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금액을 얘기해놨어요. 한 이 년 정도만 더 만나고 좀 더 안정된 시기에 결혼하기로 약속했죠. 근데 헤어졌습니다. 진짜 제가 짜증이 나다 못해 화가 나서 미칠 것만 같았거든요. 말할 곳이 많이 없어 하소연하기 위해서 이렇게 사연을 보내봅니다. 저는 혼자 살고 있어요. 본가는 부산입니다. 취업은 서울로 했고요. 저는 부산에서 나고 자랐기 때문에 서울에 혼자 상경하자마자 느꼈던 감정은 무섭고 외롭고 힘들다는 감정이었어요. 대학을 졸업하고 운이 좋게 바로 취직이 되었거든요. 어리다면 어린 나이였을 때 처음으로 부모님과 떨어져서 혼자 멀리 나와 사니까 너무 힘들었죠. 무엇보다 너무 외롭다는 사실이 저를 힘들게 했습니다. 고향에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았고 힘든 일이 있으면 동네 친구들이랑 집 앞에서 술도 한잔 먹고 노래방도 가고 그랬었는데 서울에 오니까 저 혼자더라고요. 반려동물을 길러볼까 했지만 생명을 책임지는 일은 너무 무겁게 느껴져서 포기했죠. 일단 저 하나 책임지는 것도 힘들었으니까요. 그렇게 어떻게든 지내고 있었습니다. 직장에서 만난 입사 동기가 그래도 저랑 제일 마음도 잘 맞았고 가치관이랑 스타일도 잘 맞았죠. 퇴근하고 종종 만나서 치킨에 맥주도 곧잘 먹었고 주말에도 한 번씩 보는 사이가 되었습니다. 입사 동기인 친구도 혼자 서울에 올라와 살고 있었기 때문에 우린 급속도로 친해질 수 있었어요. 하루는 그날도 다름없이 입사 동기인 친구와 술집에서 술을 한 잔 먹으면서 부장님 욕을 하며 스트레스를 풀고 있었어요. 그런데 옆 테이블에서 한 남자가 저희 쪽으로 와서 합석하자고 하더라고요. 그 사람이 남자친구였습니다. 너무 말도 재밌게 하고 키도 훤칠하고 잘생겼기도 했고요. 저보고 자기 이상형이라고 끼를 부리는 모습이 귀여워 같이 놀기로 했습니다. 같이 놀면서 이야기해보니 저와 나이도 같고 고향도 같더라고요. 내적 친밀감이 급상승하면서 번호도 교환했습니다. 그 술자리를 이후로 연락도 계속했었죠. 그런데 그 남자가 알고 봤더니 제가 자취하는 곳이랑 차 타고 오 분? 걸어가면 십오 분 정도 되는 거리에 살고 있는 거예요. 저는 내심 동네 친구가 한 명 생긴 것만 같아서 좋았습니다.
술자리에서 합석하면서 만났지만 그날도 계속 젠틀했고 어떠한 스킨십도 없었거든요. 그렇게 육 개월 정도를 연락을 하고 동네에서 밥도 먹고 그렇게 지냈습니다. 지내다 보니 각자 가지고 있는 관심사도 비슷하더라고요. 친구처럼 계속 지내다가 어느 날 제게 고백을 하면서 자연스레 연애를 하게 되었어요. 저도 마음이 잘 맞는 사람을 만난 것 같아서 너무 좋았죠. 그리고 사실 이때까지도 남자친구랑 잘 만났어요. 잘 싸우지도 않았고 다른 커플들처럼 어떤 굴곡도 없었거든요. 이번에 코로나가 터졌고 심지어 그 상황이 장기화되기 시작했잖아요. 시국이 시국인지라 남자친구의 직장이 휘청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남자친구는 불안해했고 결국에는 재취업 준비를 해야 했죠. 애초에 계약직 직원이다 보니 이번에 재계약이 어려웠다더라고요. 사실상 백수죠. 근데 생각보다 일자리도 구해지지 않았어요. 그러니 평소에 저와 함께 데이트하는 비용들도 점차 아끼게 되었습니다. 게다가 이런 시국에 밖으로 나돌 수도 없는 노릇이니 집 데이트를 하게 되었어요. 저는 사실 제가 사는 집에 누군가를 들이는 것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싫어하는 것에 더 가깝죠. 처음 한 번이 어렵지 두 번, 세 번은 쉬울 거라 생각도 하고 특히 남자친구란 존재는 쉽사리 쓴소리도 못할 것 같거든요. 게다가 저희 부모님도 결혼 전 남녀관계에 관해서는 상당히 엄격하셔서 항상 어릴 때부터 집에 함부로 남자를 끌어들이는 건 아니란 말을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듣고 자랐기 때문이기도 해요. 그래서 그런지 삼 년 넘게 만나면서도 남자친구는 제 집에 들어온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이번에 남자친구를 처음 초대했어요. 집 데이트에 관한 나름의 로망도 가지고 있었고 또 지금의 남자친구와는 결혼까지 생각할 정도인 관계고 오래 만나왔으니 얘라면 괜찮지 않을까라는 정말 아니라고 멍청한 생각으로 제 집에 초대했죠. 결과적으로는 이걸 계기로 남자친구의 진실된 내면을 알게 되었기 때문에 잘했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제가 헤어짐을 결심하기까지 삼 개월이 채 걸리지 않았습니다. 아니 정말 처음에는 좋았어요. 늘상 헤어지는 것이 아쉬운 날도 많았는데 같은 침대에서 자고 일어나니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신혼생활하는 기분도 많이 났거든요. 그런데 정말 오산이었습니다. 점차 남자친구는 빈대처럼 굴었어요. 솔직히 아무리 결혼까지 생각하고 있다지만 아직 연인 사이이고 남이잖아요. 그럼 기본적인 예의는 지키고 어느 정도는 배려를 해줘야 되지 않나요? 진짜 그건 상식 아닌가요? 진짜 약 삼 개월 동안 화가 났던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습니다. 첫 번째로는 진짜 사람이 너무 더러워요. 아니 정말 집에만 있으니 더러워질 일이 없다고 안 씻더라고요. 저는 밖에서만 남자친구를 만나왔으니 이런 점을 몰랐습니다.
머리를 북북 긁는데 어깨 위에 하얀 눈이 내리더군요. 네, 바로 비듬이었습니다. 너무 역겨워서 토악질할 뻔했어요. 정말로요. 그리고 먹은 것도 안 치워요. 왜 지가 시켜서 지 입에 넣어놓고 남은 걸 안 치우고 널브러뜨려 놓는 건지 당최 이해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배달 음식을 시키면 티비를 켜서 먹어요. 거실 탁자에 음식들을 올려두고요. 그리고 자기가 먹을 만큼 다 먹잖아요. 그럼 그대로 소파 위에 드러누워서 보던 티비 마저 봅니다. 제가 진짜 언제까지 네가 안 치우고 뻑이나 보자 싶어서 못 본 척하고 그대로 냅뒀거든요. 그때가 금요일 저녁에 음식을 시켜 먹었는데 주말이 지나고 제가 월요일 출근이라서 남자친구를 집으로 돌려보낼 때까지 안 치우더라고요. 결국 제가 치웠어요. 진짜 온 집안에 음식물 냄새가 진동을 하고 다시 생각해도 이해가 안 가네요. 그리고 진짜 삼 개월가량 제 집을 마치 본인 집처럼 들락날락거리면서 청소기 한 번, 걸레질 한 번을 안 해줬어요. 밥 차려주면 자기 입에 밀어넣기 바쁘지 설거지 한 번은 해준 줄 아세요? 진짜 가정교육 대체 어떻게 받은 건가 싶더라고요. 또 두 번째로는요, 분리수거를 글쎄 하나도 안 하더라고요. 그냥 일반 쓰레기 종량제 봉투에 다 쑤셔서 버리더라고요. 저 진짜 그거 보고 너무 놀랐어요. 그 뒤로는 그냥 제가 했습니다. 그게 제 속이 편하거든요. 저는 사실 배달 음식을 별로 안 좋아해요. 자취하면서 많이 먹었지만 배달 음식이 생각보다 돈을 너무 많이 잡아먹었거든요. 그리고 한 번 배달 음식을 시키면 일회용기들이 너무 많이 와요. 거짓말 안 하고 한 번 시키면 다섯 개 정도는 기본으로 오는 것 같아요. 그거 하나씩 또 일일이 씻어서 따로 버려야 되고 부피가 크기도 하고요. 정말 가끔 시켜서 먹는 걸 제외하고 제가 치우기 귀찮고 힘들어서 그냥 요리해서 먹습니다. 근데 하루는 또 먹은 걸 안 치우고 있길래 제가 화가 나서 소리를 빽 질렀더니 꿈틀거리며 치우더라고요. 어떻게 치운 줄 아세요? 그 플라스틱 일회용품들을 물에 헹구지도 않고 그대로 비닐봉지에 넣고 종량제 봉투에 버리는 겁니다. 이해가 가시나요? 그걸 일반 쓰레기를 버리러 가는 길에 알게 되었어요. 제가 깜짝 놀라면서 이렇게 버리면 어떡하냐, 벌금 물면 네가 낼 것이냐 하면서 소리를 바락바락 지르니까 근처에 내놓은 종량제 봉투를 가르치며 다른 사람들도 다 나처럼 일반 종량제에 버려놨잖아. 왜 나한테만 뭐라 그래? 그냥 자기가 병적으로 깔끔 떨고 있는 거잖아. 이러는데 주둥이를 꼬집어주고 싶었습니다. 저 말이 여러분들은 논리적으로 들리시나요? 이해가 가시나요? 저는 집에서 저희 엄마가 분리수거는 어떻게 해야 하고 재활용은 어떻게 해야 할지 이런 것들을 다 알려주셨고 잘 활용하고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는 것이 올바른 행동이잖아요. 다른 사람들이 그릇되고 개념 없이 행동한다고 해서 저도 그래야 되는 것도 아니지 않나요? 그건 그 사람들이 잘못한 거잖아요.
그리고 결국 종량제 봉투도 제 돈 주고 사는 거고 거기다가 일회용기 몇 개 넣으면 부피가 커서 금방 차오르는데 그건 돈이 안 아깝냐고요. 자기 돈만 돈이란 것도 아니고 진짜 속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세 번째로는 진짜 염치도 양심도 없는 것만 같았습니다. 그냥 기본적인 예의, 그리고 개념, 이런 것들을 어디 밥에 말아서 잡수셨는지 당초에 찾아볼 수가 없더라고요. 제 집에 들어오면 가장 먼저 하는 일이 냉장고 문을 여는 겁니다. 제가 초코우유를 여섯 개 사놓으면 상식적으로 반은 남겨야 되잖아요. 근데 자기 입으로 여섯 개가 다 들어가요. 그냥 모든 음식들이 그랬어요. 또 제가 남자친구랑 주말을 같이 보내게 되면 다음날 저 혼자 출근하잖아요. 남자친구는 백수니까요. 그럼 그 시간에 같이 일어나서 자기도 제 집을 나가서 자기 집으로 돌아갈 생각을 하던가, 아님 조심히 잘 다녀오라고 인사라도 해주지도 못할 망정 저는 아침에 가뜩이나 출근 준비로 바빠 죽겠는데 침대에 퍼질러 누워가지고 드라이기 소리가 너무 시끄럽다는 등 아침에 잠 좀 자자는 등 헛소리라는데, 아니 집주인도 없는 집에 혼자 늦게까지 자빠져 자고 있어도 된다는 개념은 대체 어디서 나온 걸까요? 진짜 이거 가정교육의 문제 아닌가요? 처음 몇 번은 그래, 늦게까지 놀았으니 피곤할 만도 하지 하며 내버려뒀는데 나중엔 화병이 날 것만 같아서 억지로 깨어서 집으로 보내버렸습니다. 그때도 자기가 무슨 다섯 살 꼬맹이도 아닌데 잠투정을 부리는 걸 보고 저도 모르게 남자친구의 입을 찰싹 하고 때려버렸다니까요. 또 하루는 일하고 있는 도중에 남자친구에게 전화가 걸려왔어요. 받았더니 글쎄 저희 집 비밀번호를 알려달라고 하는 겁니다. 왜냐고 물어보니까 너무 심심하고 저희 집이 너무 편하고 쉬고 싶으니까 알려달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집이 편했겠죠. 손가락 까딱 안 하고 드러누워서 요구만 하는데 안 편하고 백이겠어요? 그리고 아무리 제가 자기가 만나고 있는 여자친구라지만 진짜 선이란 건 존재해야 되지 않나요? 남의 집 현관 비밀번호를 그렇게 집요하게 캐묻는 행동은 실례잖아요. 그건 진짜 지나가는 똥개가 알 수 있을 정도의 기본 상식이지 않나요? 진짜 글을 적으면서도 자꾸 울컥하네요. 그리고 남자친구는 제 집을 자꾸 뒤졌습니다. 저는 원래 제 공간, 제 물건에 애착이 진짜 강해요. 허락 없이 제 물건에 손대거나 제 공간을 헤집는 행동 진짜 싫어하거든요. 남자친구는 맨날 여기 뒤적 저기 뒤적거리길래 제가 수차례 말했어요. 찾고 싶은 물건 생기면 저한테 말하라고, 제가 찾아주겠다고요. 그러니까 집 좀 헤집고 다니지 말고 자꾸 위치 좀 바꾸지 말라고 말이죠.
근데 남자친구는 그럴 때마다 뒤지는 게 아니라 찾는 거야 이러고 앉아있는 겁니다. 그걸 보통 뒤진다고 하지 않나요? 그리고 제가 정 떨어진 결정적인 계기는 마지막으로 그 식탐 때문입니다. 전 걸신이라도 들린 줄 알았어요. 제가 무슨 밥 차리는 기계도 아닌데 아침에 눈 뜨면 아침 차려줘. 점심이 되자마자 자기야 오랜만에 된장찌개 끓여줘. 저녁에도 자기야 오늘 저녁엔 뭐 해줄 거야? 무슨 밥 먹다 죽은 귀신이라도 들러붙어 있는 건지. 아침 먹고 뒤돌아서면 점심을 차려야 하고 점심 먹고 뒤돌아서면 저녁 준비를 했어요. 설거지 한 번을 해주지 않으면서 오늘은 뭐가 먹고 싶고 내일 아침은 뭐로 해달라 가당치도 않은 요구들만 했죠. 처음엔 제 요리를 맛있게 먹는 모습이 정말 예쁘고 귀여워 보였는데 시간이 갈수록 점점 입에 쑤셔 넣는 걸로 보였어요. 사람이 밥 먹는 모습이 꼴보기 싫어지면 사랑이 식은 거라는 말이 있던데 정말 사랑이 식은 건 아닌가 고민도 여러 날을 했죠. 장을 보러 가면 제 돈으로 장을 보면서도 정작 제가 먹을 음식 재료들이나 군것질거리는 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고 전부 남자친구가 먹고 싶어하는 것들로만 채우게 되었고 냉장고도 점점 남자친구 것으로 바뀌어 갔죠. 그러면서 맨날 하는 말은 정말 엄마들은 대단해. 어떻게 집안일도 그렇게 다 하면서 요리도 잘했을까? 자기는 정말 좋은 엄마가 될 거야. 라면서 옆에서 입을 나불거리는데 어머님이 왜 그렇게까지 하셨겠어요? 아들놈이 손 하나 까딱하지 않고 도와주질 않으니 혼자 하신 거였겠죠. 진짜 남자친구와 지내면 지낼수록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내가 얘랑 정말 결혼을 하게 된다면 지금 이 생활이 나의 미래겠구나. 여기서 만약 아이까지 가진다면 진짜 얼만큼 힘들게 되는 걸까? 처음엔 정말 막연한 상상이었지만 현실을 이렇게 살게 될까 싶어서 겁이 나기 시작하더라고요. 남자친구랑 결혼해서 명절이나 제삿날이 되면 저랑 어머님만 열심히 움직이고 남자친구랑 아버님은 쌍으로 소파에 누워있을 모습이 눈앞에 선명히 보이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 상상들이 끝났을 때 저는 남자친구에게 헤어짐을 말했고 집에서 내쫓았습니다. 처음에는 남자친구가 저희 집에 놀러오고 싶다는 내색을 내비춘 것은 맞지만 결국 제가 초대했으니까 내가 집주인이고 남자친구는 손님이니까 하는 마음으로 하루 이틀, 일주일, 한 달을 견뎠어요. 처음엔 저도 마냥 즐거웠죠. 사랑하는 사람과 같이 지내면 저도 행복하니까요. 근데 점점 도를 닦는 마음으로 견뎌야 했습니다. 주로 저희는 제가 평일에 열심히 일을 하고 금요일 저녁부터 주말까지 저희 집에서 함께 지냈거든요. 그런데 어째 평일에 일하는 것보다 주말이 육체적으로 너무 힘이 드는 거예요.
그럴 수밖에 없죠. 집안일은 나만 하는데 치워야 할 몫은 이 인분으로 늘었으니까요. 제가 몸살이 나는 건 어떻게 보면 당연한 수준이었습니다. 제가 청소기를 돌리면 거들어줄 수도 있잖아요. 빨래도 제 옷만 하겠어요? 옆에서 도와주진 못할 망정 소파에 드러누워가지고 우리 자기는 정말 좋은 아내가 될 것 같아 이러고 헤헤거리는데 얼굴에 주먹을 날리고 싶었습니다. 제가 너무 짜증이 나서 일이라도 하나 시키면 뭐 하나 제대로 하는 게 없었어요. 결국엔 제가 다시 한 번 더 손을 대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가만히 있는 게 도와주는 거더라고요. 그럼 입이라도 다물고 가만히 있던가 꼭 바로 옆에서 한마디씩 거들어서 사람 속을 뒤집는데 진짜 어쩔 때는 화가 머리끝까지 나서 진짜 어지러웠던 적도 있습니다. 하긴 제가 얼마나 쉽고 만만한 존재였겠습니까? 아무것도 안 해도 되고 때 되면 밥 차려줘 군것질거리들도 종류별로 사다 놓고 얼마나 호구처럼 보였던 걸까요? 저는 남자친구를 만나고 서울에 적응하는 것이 한결 더 쉬웠습니다. 그래서 참 여러모로 고마운 사람이었죠. 가치관도 정말 잘 맞았고 항상 대화를 나누면 너무 즐거운 사람이었어요. 식성도 잘 맞았고 웃음 포인트, 감동 포인트 그런 것들도 매우 잘 맞았어요. 관심사도 비슷하다 보니까 취미도 같이 할 수 있었죠. 삼 년이란 세월을 만났는데 저희가 얼마나 많은 추억을 쌓았겠습니까? 남들은 허구한 날 싸우고 풀고 헤어졌다가 다시 만나고를 반복한다는데 호수처럼 잔잔히 만날 수 있는 남자친구가 너무 좋았어요. 그런데 정말 오만정이 다 떨어지더라고요. 만났던 시간이 길었던 만큼 우리 나이가 한창 예쁠 나이였던 만큼 찬란하게 만나왔고 소중한 추억이 정말 많아서 헤어진다는 건 상상조차 못했던 사람이었는데 정말 미련 없이 헤어지자고 말을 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미련이 남는 걸 떠나서 진짜 없던 정마저 탈탈 털면서 헤어졌습니다. 솔직히 헤어지자고 말할까 말까 고민할 때만 해도 아, 내가 진짜 괜히 헤어지자고 내뱉은 다음 후회하면 어떡하지? 라는 고민을 정말 많이 했는데 왜 했나 싶을 정도로 헤어지고 나니 속이 다 후련하더라고요. 지금 헤어진 지 딱 삼 주가 지난 주말인데 몸이 너무 편해요. 어지르는 사람도 따로 없고 집도 오랜만에 쾌적한 공기들이 맴도는데 이런 게 자유지 싶었습니다. 어찌나 몸이 편해졌는지 헤어졌는데도 살이 이 킬로그램나 쪘더라고요. 스트레스도 덜 받아 잠도 잘 자니 피부도 맨들맨들해졌습니다.
남자친구는 헤어짐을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고 있어요. 저는 진짜 저 사람을 고쳤을 자신도 시간과 돈, 그리고 감정까지도 전혀 남아있지 않은 것 같네요. 여전히 신기합니다. 아들을 대체 어떻게 키우셨으면 손가락 하나 까딱하지 않는 사람으로 만드신 걸까요? 후련하게 헤어졌는데 잘했다고 칭찬해주세요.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